어떤 초등학교 시험 문제 그런 게 나왔대요. 삶은 계란을 먹을 때는 땡땡을 치며 먹는다. 땡땡에 들어갈 단어는 뭘까요? 소금이지요. 근데 어떤 학생이 삶은 계란을 먹을 때는 가슴을 치며 먹는다 그랬다는 거예요. 답답하니까 목매잖아요. 근데 삶은 계란 먹다가 가슴 치는 거는 그래도 재밌고 웃어넘길 일이지만 우리의 인생 살아가다가 여기가 아플 때가 있어요. 여기가. 차라리 손이 아프고 다리가 아프면 가서 엑스레이 찍어보면 어디가 문제인지 나오고 수술을 하거나 약을 먹거나 하면 나을 텐데 여기가 아픈 거는요, 엑스레이 찍어도 안 나와요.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참 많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슴을 치며 통곡해야 할 그 순간 잊지 말고 주님께 나와 부르짖으시고 주님 주시는 위로와 평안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사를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마다 당신은 인생을 어떻게 비유하겠습니까? 라고 물으면 각자 자신의 어떤 관심을 가지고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어떤 사람은 인생은 뭐 야구와 같다 이런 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뭐 인생이 골프와도 같다 얘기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인생이 뭐 바둑과도 같다, 또 어떤 사람은 인생이 뭐 등산 같기도 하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합니다. 근데 이 비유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다 의외성이 있다는 겁니다. 의외성. 그러니까 우여곡절이 있다는 거예요. 야구도요, 홈런 타자가 나왔는데 삼진 먹고 아웃돼서 들어갑니다. 투수가 엄청 잘 던지는 투수인데 나와가지고 만루홈런도 맞고 그래요. 이게 딱 우리가 예상한 대로 딱딱딱 되는 게 아니죠. 뭐 골프도 마찬가지고, 예를 들어서 똑바로 세게 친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라 똑바로 세게 쳤는데 호숫가에 빠집니다. 벙커 모래에 빠져요. 그런 일들이 허다하죠. 바둑을 둬도요, 처음에 엄청나게 집을 만들어가지고 이겼다 생각하는데 끝나서 세보면 집이 내가 질 때도 많습니다. 의외성. 그래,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평탄한 길만 다 가기를 원하는데 그렇지가 않지요. 아, 이쯤 되면 내가 이제 살만하다. 이제 이쯤 되면 완벽하다 했는데 갑자기 어떤 어려움들을 만나기도 하지요. 근데 이 비유들을 가만히 듣고 있으면 끝내 어떤 이야기들을 결론적으로 하냐면, 그래서 인생의 끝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야구는 9회 말 투아웃부터다. 9회 말 투아웃 전까지 우리가 지고 있었는데 9회 말 투아웃을 남기고 만루홈을 쳐가지고 역전시키는 일들이 허다합니다.
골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골프 장갑을 벗기까지는 승리를 말하지 마라. 그런 서양 격언이 있어요. 장갑을 벗기까지는 야, 여기까지는 내가 다 이겼다 생각했는데 마지막 18홀에 가가지고 역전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바둑도 마찬가지예요. 돌을 던지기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분명히 내가 초반에 많은 집을 빼앗겨서 진 것 같은데 후반부에 가가지고 역전시키는 일도 허다하다 그 말이죠. 지금 인류 역사 가운데 사상가나 철학가나 목회자나 시인이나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비유할 때 하는 말은 뭐냐면 인생은 항해다 그런 말을 합니다. 앞에 비유들과 똑같아요. 왜 인생을 항해에 비유하느냐? 우여곡절이 있다는 거예요. 순풍을 만나가지고 그냥 원하는 목적지로 쫙 가다가도 어느 순간 역풍을 만나가지고 아무리 몸부림쳐도 한 발자국 나갈 수 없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원치 않았던 풍랑이 불어가지고 배가 막 뒤집어지기 직전까지 갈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인생은 항해왔다 그런 말을 하죠. 그러나 또 한편 결론이 아직 안 난 거지요. 풍랑이 분다고 해가지고 역풍이 불었다고 해서 무조건 배가 뒤집어지는 거는 아니더라 그 말이에요. 풍랑 속에서도 역풍 속에서도 배는 나아갈 수 있고 끝내 목적지에 도달할 수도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풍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풍랑을 만났다고 해가지고 너무 당황하거나 절망하지 마세요. 성경은 단 한 군데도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인생의 풍랑을 전혀 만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구절은 한 구절도 없어요. 인생의 풍랑은 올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아직 우리가 완전히 패배한 거 아닙니다. 풍랑 속에서도 안심할 수 있고 풍랑 속에서도 목적지를 향하여 나아갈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제 그 이야기를 보여주는 거죠. 지금 사도 바울이 배를 타고 있는데요. 사도 바울과 배를 타고 있는 일행들이 처한 상황을 딱 한마디로 이렇게 요약을 했어요. 우리 성경을 한번 읽어보십시다. 20절인데요. 20절 시작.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이게 딱 지금 처한 상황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다가 인생의 풍랑을 만나면 이런 고백이 절로 나오는 때가 있죠. 야, 이제 더 이상 살 소망이 없어. 더 이상 살고 싶은 생각이 없어. 지금 딱 그 순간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바울이 이제 죄수의 몸이 됐어요. 잡혔어요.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로마의 국법을 어긴 죄로 잡히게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가이사랴 지역에서 이제 로마로 호송이 됩니다. 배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이제 처음에 바울이 반대래요. 그 배를, 그 죄수들을 이끌고 가는 백부장에게 지금 우리가 겨울철에 잘못 갔다가는 큰일 난다. 배 다 뒤집어진다. 다 죽는다. 그런데 이 백부장이 바울의 말을 듣지 않죠. 선장, 선주들에게 물어봤더니 아, 걱정하지 마. 얼마든지 갈 수 있어. 그래요. 그래서 출발을 시킵니다. 처음에는 이 남쪽에서 미풍이 딱 부는데 아, 얼마나 방향을 잘 잡고 가는지 말이죠. 야, 이거 떠나길 잘했구나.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한참을 가다가 광풍을 만나요. 유라굴로 광풍입니다. 유라굴로란 말은 북동풍이란 뜻이에요. 북동쪽에서 갑자기 바람이 불어오면서 남쪽에서 부는 바람과 만나면서 순간 돌풍을 일으킵니다. 이 유라굴로 광풍은 지금도 지중해에서 항해하는 배들을 괴롭혀요. 지금도 많은 어려움들을 갖게 하는데 옛날엔 더 했겠죠. 그러니까 유라굴로 광풍이 딱 불기 시작하니까 이게 좀 어떻게 할 도리가 없는 거예요. 배가 뒤집어져 가지고 다 죽게 생긴 것이지요. 사람들은 이제 막 절망에 빠져가지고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그런 판인데 그때 바울이 이제 딱 나선 것입니다. 바울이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성경을 한 번 더 읽습니다. 23절, 24절 시작. 아멘. 어젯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말씀을 주고 갔다는 거예요. 어젯밤은 어떤 밤입니까? 바울과 그 배에 타고 있던 276명 전원에게 가장 공포스러운 밤입니다. 할 걸 다 해봤는데도 안 되는 지금 그런 순간, 더 이상 살 소망이 없는 그때, 가장 두렵고 가장 절망적인 그 밤에 누가 찾아왔다고요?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왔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했다고요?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지 말라. 저는 참 목회를 하면서 그런 순간이 참 안타까워요. 그런 인생의 풍랑, 전혀 뜻하지 않은 순간에 찾아오면 아무리 가서 어떤 말로 위로하려고 해도 잘 위로가 잘 안 됩니다. 사실은. 예? 왜 이런 일들이 내게 일어났을까? 얼마나 속상합니까?
여러분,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이 부족한 목사는 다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제가 말주변이 짧아가지고 어떤 말로 다 위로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오늘 이 시간 분명하게 여러분에게 약속할 수 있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 그 풍랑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걸 잊지 마셔야 돼요. 미국에서 지금도 활동 중인 김충근이란 장로님이 계신데, 이 장로님이 원래 이제 200불 들고 미국으로 유학을 갑니다. 200불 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죽을 둥 살 둥 정말 고생해서 공부를 해요. 그래서 30대 초반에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그리고 40대 교수가 돼요. 가장 존경받는 실력 있는 교수로도 뽑히기도 합니다. 아주 승승장구 탄탄대로 잘 나갈 것 같았는데 40대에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지요. 배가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B형 간염에 걸려서 간경변을 진단받습니다. 근데 이것이 너무 늦게 발견되는 바람에 의사로부터 사형 선고를 받아요. 1년을 넘기기가 어려울 것 같다. 간이 점점 굳어가면요, 이거 어떻게 할 도리가 없거든요. 산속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 가장 많이 던졌던 질문, Why me? 그 김충근 장로님이 쓴 간증집 책의 제목이 Why me입니다. 하나님, 왜 납니까? 내가 나름대로 성실하게 가난하고 어려운 형편 가운데서도 지금까지 이렇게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왜 납니까? 내가 하나님을 안 믿은 것도 아니고 그래도 그나마 하나님을 잘 믿고 살아왔다고 했는데 왜 납니까? 왜 지금 내가 죽어야 됩니까? 이 해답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자기의 상황이. Why me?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심지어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 열심히 했다고 했는데도 이런 일들을 만날 때 터져나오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그 어려움 속에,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이 김충근 장로님이 뒤늦게 깨달아 갑니다. 여러분, 때로는 고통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될 수 있어요. C.S. 루이스라고 하는 이 시대 가장 지성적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루이스 교수에게 어떤 젊은 제자가 물어봤다지요. 왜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고통을 주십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그런 말을 했답니다. 사람이 가뜩이나 교만한데 고통도 없다면 얼마나 교만해지겠는가. 고통은 귀먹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확성기, 메가폰 같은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물론 저나 여러분 그 누구도 환난의 이 바람을 막기를 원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저는 앞으로도 남은 목회, 지금까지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왔지만 앞으로도 목회가 평탄하기를 바래요. 네? 지금도 어떤 교회들은 말이죠, 분쟁이 5년, 10년 동안 안 끝나요. 교회가 매일 싸워요. 그런 교회 목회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저도 앞으로도 늘 평탄하길 바라지 누가 이 환난의 태풍을 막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겠어요. 그런데 살다 보면 그런 일들이 뜻하지 않게 올 수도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그때 겸손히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그것이 오히려 저주의 사닥다리가 아니라 축복의 사닥다리가 되어서 우리를 하나님께 더 인도하는 계기가 된다 그 말이죠. 풍랑하면 가장 떠오르는 교단, 교파가 우리 감리교 아닙니까? 우리 감리교를 창시했던 존 웨슬리 목사님이 이제 선교의 열정에 막 불타오릅니다. 젊은 시절 20대 목사 안수를 받고 선교 열정에 불타올라. 그때 이제 영국에서 이 선교의 열풍이 그 새롭게 발견한 미 대륙으로 향하게 됩니다. 너도 나도 알 것 없이 막 미 대륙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해요. 거기 이제 영국에서 건너간 현지인도 있고 인디언들도 있고 그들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제 웨슬리 목사님도 떠나게 된 거죠. 북미 지역의 조지아라고 하는 주에 갑니다. 근데 그때는 뭐 비행기가 없으니까 배를 타고 가잖아요. 배를 타고 이제 가는데 풍랑을 만나는 거예요. 풍랑. 그 풍랑 속에서 웨슬리 목사님이 보여준 자세는 뭐냐? 아이고 나 죽겠네. 아이고 난 이제 죽었구나. 그 두려움과 공포를 어찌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그 순간에도 옆에서 평안하게 찬송 부르던 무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누구냐? 모라비안 교도. 루터교의 한 분파인데 모라비안교 사람들이 그 풍랑 속에서 찬송을 부르더라는 거죠. 본국으로 돌아와서 이 영적 번뇌를 어떻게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나는 믿음이 없었구나. 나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했구나. 그래서 고민하고 기도하던 중에 올더스게이트 거리에 집회가 열릴 때에 그곳에서 성령의 세례를 받습니다. 그 성령의 세례를 받고 비로소 예수가 나의 구세주임을 온전하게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고 감리교 운동이 시작된 것이죠.
자, 아까 말씀드린 김충근 장로님 똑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데 그 전까지만 해도 나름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긴다고 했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했던 자기를 돌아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보다 자기를 앞세웠던 자기의 교만함을 깨닫게 된 것이지요. 또 앞만 보고 달려오다 보니까 지금까지 자기는 잘했다 생각했지만 자기 아내와 아이들에게 못한 것들이 떠오르더라는 거지요. 그러면서 한없이 하나님 앞에 회개의 눈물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눈물로 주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마음속에 어떤 응답을 주냐면 내가 너를 살려줄 것이다. 그 믿음으로 그걸 받아들이게 되지요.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완치시켜줍니다. 하나님이 살려주셨으니까, 하나님이 건강하게 해주셨으니까 이제 주를 위해 살겠다고 해서 모든 걸 정리하고 알래스카로 갑니다. 그래서 알래스카에서 많은 청년들, 특별히 어려운 청년들을 돕고 섬기는 일에 매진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알래스카의 요셉으로 불려요. 그분이 그 간증집에 마지막에 다시 한번 Why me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셨습니다. 근데 아까의 그 Why me가 아니라 이번엔 좀 다른 의미입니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왜 살려줬습니까? Why me? 왜 납니까? 하나님, 나처럼 부족한 자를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사용하십니까? Why me? 왜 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했을 때는 불평의 원망의 의미의 Why me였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난 다음에는 감사와 기쁨의 Why me로 바뀐 거지요. 무엇이 그것을 가능케 했다고요? 풍랑입니다. 풍랑이 없었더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전자의 개구리가 말이죠. 처음 차가운 물에 있을 때 그냥 가만히 잘 놀아요. 서서히 뜨겁게 하면 자기도 모르게 뜨거운 물에 놀다 죽습니다. 풍랑이 없었더라면 그 주전자 속의 개구리처럼 서서히 멸망의 길로 갈 뻔했는데 하나님이 깨우쳐 주시고 새롭게 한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종종 그런 인생의 풍랑에 불 때 하나님이 나를 더 크게 쓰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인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 하신 말씀 가운데 우리 귀에 쏙 들어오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 계획이 있다고 말해요. 네가 여기서 죽을 수 없다. 네가 가이사, 로마의 황제 앞에까지 가서 거기서 뭔가 얘기를 해야 로마의 복음의 물꼬가 튼다. 내가 너를 통해서 그 로마의 복음화의 물꼬를 틀려고 이미 계획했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그렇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넌 여기서 죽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만한 배짱이 있어야 돼요. 나는 여기서 이대로 망할 수 없다. 난 여기서 이대로 죽을 수 없다. 왜? 하나님이 나를 축복의 통로로 세우셨단 말이죠. 나 때문에 우리 가정을 잘 되게 해야 되고, 나 때문에 우리 교회를 잘 되게 해야 되고, 나로 인해서 우리 나라가 잘 돼야 하는데 내가 여기서 이대로 주저앉을 수 없다. 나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축복의 통로다. 이런 배짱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거기서 죽을 수 없죠. 그 문제는 뭐냐? 바울을 죽지 않게 하려니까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을 살리려다 보니까 바울 때문에 그 배에 타고 있던 276명의 선원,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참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존재감이 이쯤 되기를 바래요. 어? 내가 그 가정, 그 기업, 그 사회, 그 민족 미울지라도 다른 사람 다 미운데 이 사람, 이 사람. 이 한 사람을 하나님 복주려다 보니까 이 사람 때문에 가정도 복줘야 되겠고, 이 사람 때문에 일터도 복줘야 되겠고, 이 사람 때문에 학교도 복줘야 되겠고, 이게 얼마나 귀한 복입니까? 여러분의 존재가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11월 첫째 주에 우리가 또 생명사랑 축제를 여는데 그저 매년 지나치는 행사로 여기지 말고 오늘 나한테 딸려진 식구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1차적으로는 내 가족들 3, 4명, 그 가족에 관계된 사람들 20, 30명, 그 또 20, 30명 관계된 사람들 2, 300명. 여러분, 내 범주를 넓히다 보면 나 때문에 살아가야 할 사람들이 수백 명이에요. 반대로 내가 가만히 있으면 그냥 죽어갈 사람들이 수백 명입니다. 여러분 때문에 그 수백 명이 살아야 되겠어요? 죽어야 되겠어요? 대답이 없으시네. 여러분 때문에 그 사람들이 살아야 되겠어요? 죽어야 되겠어요? 살아야 되겠죠. 몇 해 전에 세월호 참사가 벌어졌을 때 시간이 흐를수록 정부의 대처가 미흡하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유가족들과 국민들의 분노가 극에 달했죠. 그래서 팽목항 현지에 정부 관계자가 오면 쌍욕을 들었습니다. 쌍욕. 멱살 잡히고. 그러니까 정부 관계자들 정치인이고 가고 싶지가 않죠. 가봐야 쌍욕을 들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 자리에서 계속 머물렀던 한 정부 관계자가 있어요. 누굽니까? 이주영 당시 해양수산부 장관입니다. 저는 그분을 참 그때 새롭게 봤어요. 지금도 그 장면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 실종자 다 구출될 때까지 머리도 안 깎겠다 그래가지고 무슨 여자처럼 머리가 완전히 이렇게 단발머리 돼가지고 수염도 덥수룩 해가지고 연세가 60대 그때 초반 중반인가 그랬는데 염색을 안 하니까 머리는 좀 휘어지고 그런 초췌한 몰골을 하고도 끝까지 그 팽목항을 떠나지 않고 그 유가족들과 함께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정부 관계자들은 오면 그냥 다 쌍욕을 먹는데 이분은 처음에 물론 쇼하지 말라고 막 그랬는데 나중에 진정성이 받아들여져 가지고 이분만큼은 유가족들이 신뢰하게 된 거죠. 이분이 나중에 그 어떤 신문하고 인터뷰한 걸 제가 보니까 뭐라고 됐냐면 처음에는 저보러 장관놈의 새끼라고 그러더니 나중엔 저를 장관님이라 불러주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처음엔 장관놈의 새끼, 장관놈의 새끼. 근데 나중에 그 진정성이 받아들여지니까 장관님, 장관님 부르더라는 거죠. 우리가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의 가족들에게, 우리 친구들의 이웃들에게 다가갈 때 어떨 때는 이 새끼 저 새끼 소리일 때도 있어요. 야, 너나 믿어 이 새끼야. 나한테 자꾸 그런 얘기 하지 말고. 근데 나중에 그가 구원의 진리와 신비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 나오게 될 때 이건 뭐 장관님 정도가 아닙니다. 내 생명의 은인이거든요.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전체를, 우리 가문 전체를 살려준 생명의 은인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살 수 있어요. 여러분이 그냥 가만히 침묵하고 있는 동안 수많은 영혼이 죽어갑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도 살고 여러분 가정과 가문이 살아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